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에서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올지 가늠이 안 가신다고요? 그래서 프리미어, 에펙은 물론 3D 프로그램인 C4D와 블렌더, 그리고 대표적인 GPU renderer 4종까지 총 12가지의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RTX 4070 Ti로 build한 영재 컴퓨터의 엔비디아 스튜디오 PC는 과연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줄까요? 먼저 준비한 견적부터 보시죠. 엔비디아에도 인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롤파크나 10억 이상 투자한 영종도 ROG존 같은 고성능 PC방에는 지포스 인증 마크가 붙죠. 이런 PC방은 RTX 3070이 70대 이상 쭉 깔려 있다는데 가서 게임 한판 해보고 싶네요. 자, 아마 이렇게 PC방에 인증이 붙는 건 어쩌다 한번 보셨을지 몰라도 일반 PC에 엔비디아 인증이 붙은 경우는 못 보셨을 겁니다. 그 흔치 않은 기회에 저희 영재 컴퓨터가 참여하게 된 거죠. 엔비디아 스튜디오는 엔비디아가 제공하는 창작자와 디자이너를 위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솔루션입니다. 엔비디아에서는 창작자들을 위해 다음과 같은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제공하기도 하고, 이번처럼 직접 PC 구성에 관여하여 성능 좋은 작업용 PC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기도 하는데요. 엔비디아 스튜디오 PC는 엔비디아라는 브랜드 이름이 걸려있는 만큼 엔비디아에서 직접 시스템의 성능을 확인 후 승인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작업은 물론 게임에서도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엔비디아 스튜디오 PC는 총 3가지의 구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퍼포먼스급 그래픽카드인 RTX 3070이 탑재된 가성비 베스트셀러 크리에이티브 데블러 시스템, 현존 최상위 제품 RTX 4090이 탑재된 전문 작업자 맞춤 flagship creative powerhouse 시스템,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런칭한 시스템, 현재 가장 핫한 지포스 RTX 4070 Ti가 탑재된 크리에이티브 마에스트로 시스템입니다. 이 PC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컴퓨터는 엔비디아 및 영재 컴퓨터의 성능 검증을 마친 작업 특화 PC입니다. 메모리는 기본 32기가로 세팅되어 있어 메모리 부족으로 인한 성능 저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으며, 전 모델 RTX 3070 이상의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작업에 지장이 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SSD도 1테라를 기본으로 탑재하여 일반 게이밍 PC 대비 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작업용 컴퓨터는 인텔이 더 낫지 않냐고요? 그건 사용하는 프로그램과 작업 스타일에 따라 다릅니다. 실제로 에펙 작업 시에 인텔보다 라이젠이 더 빠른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니 무조건 인텔을 선택하기보다는 취향에 따라 그리고 벤치마크 결과에 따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할 PC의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으니 이젠 이 컴퓨터의 성능을 볼 차례입니다. 과연 엔비디아 스튜디오 PC의 성능이 얼마나 나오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RTX 4070 Ti로 돌린 GPU renderer별 벤치마크 결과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C4D부터 보시죠. C4D 테스트하면 빼놓을 수 없죠. 가장 기본적인 시네벤치 R23입니다. 테스트 결과 싱글 1856점, 멀티 14,114점으로 평균적인 점수가 나왔습니다.
5800에는 거의 동일한 성능이고 M2 프로하고는 약 6% 정도 차이가 나네요. 다음은 GPU 자원을 적극 활용하는 옥테인 renderer 벤치마크를 준비했습니다. 옥테인 벤치는 738점으로 다른 RTX 4070 Ti 시스템보다 우수한 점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C4D와 옥테인 renderer를 직접 실제로 사용해본다면 어떨까요? 역시 문제없이 잘 돌아갑니다. 실시간 렌더링도 수월하게 잘 되고 PNG 이미지를 한 장 렌더링했을 때에도 무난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역시 영재 컴퓨터가 만든 시스템은 다릅니다. 같은 RTX 4070 Ti여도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죠. 레드시프트 벤치마크도 해보았습니다. 테스트 결과 스튜디오 PC는 2분 8초로 2분 30초인 RTX 3090 대비 15% 더 빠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작업하는 데에는 지장 없겠네요. 자, C4D에서는 작업과 렌더링 성능 둘 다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는데요. 그렇다면 블렌더에서는 어떨까요? 테스트 결과 블렌더 벤치마크에서는 몬스터 3759점, 정크샵 1681점, 클래스룸 1821점으로 총합 7262점을 마크, 다른 4070 Ti 벤치마크 결과하고 비교했을 때 2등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줍니다. 정말 엄청나네요. 자, 그럼 실사용 시에는 어떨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크샵 프로젝트도 1분 24초로 렌더링이 순식간에 끝나버리죠. 역시 작업용 PC로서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벤치 할맛 나네요. 자, 늘 하던 프리미어와 에펙 벤치도 볼까요? 테스트 결과 프리미어 색보정 벤치 1분 2초, 프리미어 예능 편집 벤치 49초, 에펙 모션 그래픽 벤치 3분 26초로 프리미어에서는 그래픽 가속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보다 몇십 배 더 빠른 결과를 보여줍니다. 프리미어에서는 그래픽 가속을 꼭 켜줘야겠네요. 자, 반면에 에펙은 그래픽카드를 전혀 활용하지 못하니 그래픽 가속을 꺼도 속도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에펙이 그래픽카드 못쓰기로 유명하죠. 자, 그래서 오디너리 포크의 모션 그래픽 프로젝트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This is Nurse의 9번 씬을 렌더링 해봤는데요. GPU 사용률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원래 에펙은 거의 CPU와 메모리만 사용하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레드자이언트사의 third party plugin을 사용합니다. 에펙은 third party plugin이 들어가 있는 프로젝트에서는 보통 그래픽카드 자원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그러니 만약 third party plugin을 적극 활용하는 분이라면 CPU와 메모리도 중요하지만 그래픽카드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으로 V-Ray 벤치마크도 준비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V-Ray GPU CUDA 2324점, GPU RTX 3033점으로 역시 다른 4070 Ti 시스템보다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줍니다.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엔비디아 스튜디오 PC는 다른 4070 Ti 시스템 대비 전반적으로 성능이 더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가격은 얼마일까요? 자, 현재 이 시스템의 가격은 2023년 3월 21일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다음과 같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엔비디아 스튜디오 PC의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옵션 변경도 당연히 가능한데요. 큰 용량의 파일을 다루시는 분들은 옆에 추가 구성품 선택해서 저장 공간 추가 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스펙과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알아봤으니 이 컴퓨터를 최상의 상태로 사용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작업 도중에 컴퓨터가 갑자기 멈춰버린 적 있으신가요? 뜬금없이 작업하던 프로젝트가 날아가 버리면 그만큼 빡치는 일이 없죠. 엔비디아 스튜디오 드라이버는 게임 레디 드라이버 대비 훨씬 안정적이어서 작업 시 튕김 현상이 덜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끔 드라이버로 인한 오류를 마주칠 수 있는데 스튜디오 드라이버를 사용하면 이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게임 레디 드라이버보다 스튜디오 버전을 사용할 때 렌더링 성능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안정성도 좋고 속도도 빨라지는 그야말로 작업에 특화된 그래픽 드라이버라는 거죠. 자, 스튜디오 드라이버 설치해볼까요? 스튜디오 드라이버를 검색해서 맨 처음에 나오는 사이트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설치 파일을 받아주시고요. OK를 눌러 계속 진행해주세요. 그러면 드라이버만 설치할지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를 설치할지 물어보는데요. 작업자라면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는 가끔씩 오류가 나기 때문에 설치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미 지포스 익스피리언스가 설치되어 있다면 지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픽 드라이버 선택 후 동의 및 계속 눌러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설치되는 동안 화면이 깜빡거린다거나 검은 화면으로 변할 수 있으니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잠시만 기다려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드라이버 설치 후에는 꼭 컴퓨터를 재부팅해주세요. 앞에 벤치 결과에서 하드웨어 가속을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차이가 큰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프리미어와 에펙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하드웨어 가속을 활성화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 이번에는 프리미어와 에펙 그리고 미디어 인코더에서 하드웨어 가속을 활성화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어에서 하드웨어 가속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법입니다. 좌측 상단 메뉴에서 편집, 환경 설정, 미디어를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환경 설정 창이 뜰 겁니다. 여기서 맨 아래쪽에 있는 하드웨어 가속화 디코딩을 활성화해주세요. 아래에 있는 두 칸도 모두 활성화 눌러주세요. 확인을 누르고 이어서 파일, 프로젝트 설정, 일반을 선택, renderer가 CUDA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모두 마치셨다면 프리미어에서의 세팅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에펙에서 하드웨어 가속을 활성화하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일, 프로젝트 설정에 들어가면 새로운 창이 뜰 겁니다. 보통 머큐리 GPU 가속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만약 머큐리 소프트웨어 전용으로 설정되어 있다면 CUDA 가속으로 바꿔줍니다. 다음으로 편집, 환경 설정에서 네 번째에 있는 가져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환경 설정 창이 뜰 텐데요. 중간에 비디오 footage, 하드웨어 가속화 디코딩 활성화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에펙에서도 설정을 모두 끝마쳤다면 미디어 인코더도 확인해 봐야겠죠. 중간에 있는 renderer, 머큐리 재생엔진, GPU 가속 부분이 다른 걸로 바뀌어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편집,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미디어 탭을 클릭, H264, HEVC 하드웨어 가속 인코딩 및 디코딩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프로그램에서 하드웨어 가속을 활성화하였는데도 GPU를 잘 쓰지 않는다면 GPU 가속 효과를 잘 사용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에펙의 Gaussian 흐림 효과를 보시면 레고 모양의 아이콘이 붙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GPU 가속 효과 표시입니다. 또한 평소에 레드자이언트사의 Magic Bullet, Trapcode 등의 third party plugin을 주로 사용하셨다면 그래픽카드 사용량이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이 더 잘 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GPU 사용량은 개개인의 작업 환경이나 프로젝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평소에 무거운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그래픽 가속 효과의 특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오늘은 엔비디아 스튜디오 PC의 스펙과 가격, 성능까지 알아보고 엔비디아 스튜디오 PC를 잘 사용하는 꿀팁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어떤가요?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저는 또 다른 꿀팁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meone to rely on. Your friends, they say you're in too deep. You shouldn't be with someone like me. Sometimes I think they're right, honey. Sorry for the tears in your eyes. Hey, lover, give me just one more try. Used to hide.